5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자비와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에 가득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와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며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말씀 앞에 섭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기를 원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본심을 온전히 깨닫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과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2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본문의 말씀 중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말씀하시되 너와 함께 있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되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이니이다. 이르기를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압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아멘. 가나안 사람 아랏 왕, 아모리 왕 시혼, 그리고 바산의 옥까지 이스라엘은 계속되는 이방 민족과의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은 요단강을 중심으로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 진을 칩니다. 당시 그런 이스라엘의 행보를 보고 심히 두려워 떠는 자가 있으니 바로 모압 왕 발락이었다. 본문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발락은 나름 요단 동편의 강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발락조차 함부로 대할 수 없었던 아모리 왕 시혼이 이스라엘에게 패배했다는 소식을 듣자 약탈자 그리고 멸망시키는 자라는 이름이 무색할 정도로 발락은 큰 두려움과 번민에 사로잡히고 맙니다. 본문 4절입니다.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에 풀을 뜯어 먹음같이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 먹으리로다 하니 그때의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발락은 미디안을 물리친 이스라엘이 남하하여 마치 소가 들판에 풀을 먹어 치우듯이 자신들까지 그렇게 공격할까봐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도저히 이대로 있을 수 없다 판단한 발락은 한 사람에게 사신을 보냈는데요. 그는 브돌에 사는 브올의 아들 발람입니다. 본문 5절과 6절입니다. 그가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하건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빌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당시 발람은 아주 먼 곳까지 이름을 날린 당시 유명한 점술가입니다. 군사력으로 이스라엘을 상대할 수 없다고 판단한 발락은 지금 발람의 주술적인 힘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여러분, 사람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기 쉽습니다. 불의한 방법을 동원합니다. 심지어 신앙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의지합니다. 혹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두려움에 사로잡혔을 때에, 큰 번민이 쌓일 때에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하지만 지금 발락이 간과하는 치명적인 한 가지 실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과연 숫자가 많아서 승리했을까요? 그들의 군사력이 강력하기 때문일까요? 물론 하나님 제대로 알지 못하는 발락의 눈에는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승리의 원인은 첫째도 하나님, 둘째도 하나님, 셋째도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제대로 알 리 없는 발락은 그렇게 유명한 점술가 발람의 환심을 얻고자 사신들에게 두둑한 복채까지 쥐어 보내고 맙니다. 본문 7절과 8절입니다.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떠나 발람에게 이르되 발락의 말을 그에게 전하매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서 유숙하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언뜻 보면 이 발람이라는 사람, 하나님 말씀을 기다리고 순종하는 제대로 된 선지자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이후에 서서히 밝혀지는 이 발람의 정체는 그저 세상 유혹에 못 이겨 머뭇거리고 끌려다니는 한낱 연약한 인간일 뿐이다. 모압 발락이 발람에게 그렇게 기대하던 축복과 저주의 권세가 진정 누구에게 있을까요? 본문 12절 13절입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가장 큰 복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함께 하심이 이스라엘에게 가장 큰 복이다. 지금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과 함께 가지 마라. 그 백성을 저주하지 마라. 그들은 복받은 백성이기 때문이다. 사실 이스라엘은 잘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각종 불의와 숱한 위험으로부터 이렇게 자신들을 보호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내 백성, 내 자녀 이스라엘을 이렇게 지키시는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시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합니까? 사실 우리도 잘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큰 인생의 파도와 험난한 폭풍으로부터 저와 여러분들을 지금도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을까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내 백성, 내 자녀인 저와 여러분을 오늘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시다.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방법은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 그분만을 의지하는 그 믿음뿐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뿐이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축복과 저주의 권세가 누구에게 있는가? 오직 하나님께 속하였다. 그러니 아무리 두려움이 엄습하고 번민이 가득할지라도 발락처럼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불의한 방법을 동원하지 말고 저와 여러분의 가장 큰 복이 되시는 하나님 바라보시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백성, 하나님 자녀에게는 성공이 곧 복이요 실패가 곧 저주가 절대 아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신뢰할 때에 그것이 온전한 복이요, 하나님 버리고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길 때에 아무리 세상적으로 승리하고 좋은 결과를 얻을지라도 그것이 곧 저주가 될 수 있다. 그렇게 오늘도 이 찬양 부르며 함께 세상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그렇게 하나님 백성, 하나님 자녀답게 세상에 한눈 팔지 말고 세상 방법 동원하지 말고 오늘도 내게 주어진 길, 그 길을 올곧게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무리 두려움이 엄습하고 번민이 가득할지라도 세상 방법 동원하지 말고 불의한 것 생각하지 말고 올곧게 하나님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백성의 길, 하나님 자녀의 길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가 보이지도 느끼지도 알지도 못하는 모든 순간 언제 어느 때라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사오니 그 하나님 온전히 신뢰하고 바라보며 오늘도 세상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큰 두려움, 심한 번민이 찾아올지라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백성의 길, 참된 자녀의 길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다짐하는 모든 주의 권속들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